ppm이래요. 농도가. 얘도 1ppm, 얘도 1pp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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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ppm 같은 양이 있을 때는 가장 온실 효과나 오존층을 파괴하는데 가장 크게 기여를 하는 게 누구예요? 얘예요, 얘. 염화불화탄소. 그쵸? 똑같이 1이라는 이 농도를 가지고 있을 때에는 얘가 가장 오존층 파괴력이 크고 오존층 파괴가 되다 보니까 단파장인 자외선이 지구상으로 내려오면서 지구 온도가 높아지는 거거든요. 하지만 1ppm이라는 농도라는 그런 농도 개념이 안 나왔을 때에는 당연히 전체적으로 그래서 실제 누가 제일 많이 배출되는데 CFC는 지금 사용도 안 돼요. CFC는 냉매로 많이 사용했던 물체들이에요. 뭐 냉장고 냉매나 아니면 옛날에 막 머리에 막 이렇게 세우면서 뿌리는 이 스프레이 같은 거에서도 다 염화불화탄소 썼던 건데 지금 사용이 다 금지됐단 말이에요. 오존층 보호를 위한 협약 때문에. 그러니까 얘는 지금 사용도 안 되는데 주로 누가 나오지? 배출량이 제일 많은 거? 전 세계적으로 이산화탄소예요. 그러니까 농도를 상관하지 않고 배출량을 보고서 온실효과의 가장 기여도가 큰 것은 이산화탄소지만 만약에 똑같은 농도로 배출된다 라고 했을 때에는 누가 아주 소량 있어도 독하게 오존층을 파괴할 수 있는 염화불화탄소가 답인 거죠. 그쵸? 그래서 4번이 정답인 거예요. 1ppm 농도에서 가장 온실효과 큰 거는 CFC예요. CFC. 13번 볼게요. 배출권 거래제도. 사실 13번, 14번, 15번, 16번 다 교토의정서에 관련된 문제인데요. 교토의정서가 시험 문제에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한 몇 년 전까지는 교토의정서가 시험 문제가 나왔죠. 한 뭐 적어도 한 3년 전까지는 시험 문제가 나왔는데 제가 이론 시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교토의정서는 기후변화 협약에서 우리 기후변화 협약에 대해서, 그러니까 기후변화에 대해서 어떻게 좀 국제적인 노력을 해야 되지 않겠나? 라고 해가지고 이제 거기에 대한 세세한 약속을 잡은 교토의정서에서 교토의정서 항목들을 이렇게 지정을 해놓고 이 중에서 우리 가장 배출량이 많은 CO2를 잘 해보자, 잘 감축시켜보자 라고 하는 게 교토의정서예요. 세세한 의정서 나온 게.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2020년 12월까지만 발효가 되는 의정서예요. 그 후로부터는 2021년부터는 파리협정에 들어가요. 그래서 파리협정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 교토의정서에 대한 문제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번 자주 나왔던 문제니까 한번 봐주시면 되겠어요. 배출권 거래제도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1번 몬트리올 의정서에 따른 온난화 지수로 산정한다. 몬트리올 의정서는 온난화 지수? 지구 온난화와 관련되어 있는 그런 의정서가 아니라 오존 파괴랑 관련 있는 거예요. 그쵸? 오존층 보호를 위한 협약이에요. 그래서 몬트리올 의정서는 배출권 거래제도 뭐 이산화탄소와 상관 있는 게 아니라 오존층 보호를 위한 협약, CFC 규제를 위한 협약이거든요. 그래서 1번 틀렸고, 온실가스는 지구온난화 계수에 따라서 이산화탄소 상당량 톤으로 산정한다. 맞아요. 이거는 법적으로 나와 있거든요. 법적으로 우리나라에 그 온실가스 배출권을 할당해주고 그 다음에 거래를 할 수 있는 그 거래에 관한 법률이 있어요. 그 법률에서 온실가스는 온난화 계수에 따라, 지구온난화 계수는 지구온난화 지수 말하는 거예요. 그 지수에 따라서 이산화탄소로 환산해가지고 계산을 해라. 그래서 이산화탄소 상당량 톤으로 산정한다라는 말이고, 3번, 4번 다 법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1 이산화탄소 상당량 톤을 10배출권이 아니라